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제 리뷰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뭐냐면 우리 아가들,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그 베이컨 박스예요. 여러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다 베이컨 박스 아시죠? 달마다 어이구 배고픈가 봐요. 달마다 이제 물건이 바뀌어가지고 간식이랑 장난감 인형하고 함께 배송되는 그런 이제 베이컨 박스라는 건데요. 제가 요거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보니까 박스도 매번 달라지나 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젤리빈, 젤리곰 이런 테마여가지고 이제 그림도 그렇게 돼 있고요. 이제 주문은 우리 멜로디 이름으로 주문을 했고요. 한 마리씩 등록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마리 등록 가능한데 함께가 아니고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등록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면은 젤리곰 통통 디스펜서, 젤리빈 헌팅 toy, 뽀두둑 발포 클리너, 캥거루 오트밀바, 초록 홍화씨 쿠키, 롤리팝 턱받이, 스몰 엘모 love toy. 엘모 love toy는 원래 이번 달 베이컨 박스가 아닌데요. 제가 그 첫 신규 등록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엘모 love toy랑 무슨 응가 이모티콘 인형이랑 그리고 무슨 맘모스 그런 그 인형 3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애기 뼈 관절 관리, 저희 애기가 폼피츠여가지고 이제 슬개골 탈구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했고, 애기들 습식이나 기름진 거 아니면 뼈 간식은 제가 먹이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따로 체크를 해서 그거에 맞게 간식을 이제 매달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한 손으로 우리 애기가 궁금해하고 있어요. 로디야, 궁금해? 빨리 보여주세요. 모니도 왔어요. 이 박스를 한 손으로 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깊어가지고. 어머, 귀여워. 젤리곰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것도 종이 박스네. 어머. 자, 인스타그램에 베이컨박스 캔디샵 해시태그와 함께 구성품을 활용해 사진을 업로드해주세요. 후기는 소개되며 선물을 드린다고 하네요. 아, 이 곰도 세워가지고 사진 소품으로 만들 수 있나봐요. 여기 한 마리 더 있고요. 사이드로 이렇게 세 마리가 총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한 마리 더 있네요. 네 마리.
자, 보면 너무 귀여워. 자, 이 젤리에는 젤리빈이 들어있어요. 3마리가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저는 연두색이랑 뽀시락뽀시락거리네요. 아, 일부러 애기들 소리 나라고. 아, 귀여워. 얘랑 파란 애도 한 마리 들어있고, 아, 약간 분홍색 같은 거 받고 싶었는데 그래도 약간 컬러 맞춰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얘랑 이렇게 3마리가 총 들어있고요. 엘모 토이 너무 귀여워. 얘는 소리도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손은 약간 들리나? 뽀시락뽀시락 뽀시락거리는 게 들어있고요. 아, 이것도 너무 귀여워. 애기들 목 턱받이예요. 턱받이도 너무 귀여운 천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 이거 어떡해. 이거는 무슨 젤리곰 디스펜서? 약간 뽁뽁이 같은 거예요. 젤리베어. 이거 하리보랑 똑같이 만들었네요. 귀여워. 그리고 얘는 발포 클리너. 애기들 이런 장난감이나 아니면은 식기용품 아니면 이게 뭐였지? 먹는 것도 된다 그랬나? 어머, 여기 보면요. 제조원이 충청남도 예산군이에요. 제가 고향이 예산이거든요. 저희 고향에서 왔네요. 네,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간식은 두 종류가 들어있고요. 아까 말한 홍화씨 쿠키랑 이미 애기들이 신났어요. 이렇게 캥거루 오트밀 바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은 제가 이거 할인받고 저거 할인받고 해가지고 3만원 중반대로 알고 있어요. 거기다 이제 배송비 따로 붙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요걸로 애기들 재밌게 한번 줘볼게요. 자, 먼저 홍화씨 쿠키 먹여볼 건데요. 홍합이랑 홍화씨 이거 무슨 라임 맞췄나봐요. 두 가지가 어떤 궁합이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 먼저 아이들한테 한번 먹여볼게요. 뉴질랜드 녹색잎 홍합과 야생 홍화씨가 함유되어 있어서 적합한 부드러운 간식으로 교감하기 좋습니다. 우리 애기들은 6, 7kg 정도 되는 중형견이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7개 미만으로 먹이면 될 것 같고요. 유통기한은 11월 22일까지 그래도 꽤 넉넉한 편인 것 같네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까? 얘들아? 모니야 먹을까? 간식 줄까? 로디야 간식 줄까? 네, 좋아요. 한 번 더 간식 줄까? 네, 좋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저거 뭐지? 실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그 똑 지퍼백 그래가지고 그래도 나름 위생적으로 밀봉해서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손으로 만져지는 그 촉감은 좀 단단한 편인 것 같아요. 조금 부드럽진 않고 단단한데 요런 단단한 간식 먹어야 애기들 치석도 제거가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 첫째 로디부터 먹여볼게요. 아이고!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아빠가? 로디는 꼭 숨어서 먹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모디도 안 돼, 로디야. 맛있어. 하나 더 줄게. 알았어. 하나 더. 다 먹었어. 로디는 저렇게 숨어서도 먹고 있습니다. 아이, 다 먹었어. 더 안 돼. 맛있나 봐요. 그래도 애기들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자, 모니 하나 더 먹을까? 모니, 모니. 로디도 하나 더 줄게요. 3개까지만 먹자. 응. 아구, 맛있어. 또 숨어서 먹어야지. 아이, 맛있어. 제가 간식을 잘 안 주는 편이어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자. 그래도 이제 첫 번째 요 홍화씨 홍합 쿠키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거 먹이는 걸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빠빠이.